야 잠깐! 빛나는데? 방금? 이 뒤에 있어. 자, 일단 워가루몬 떴어요. 자, 이 뒤에 빛나는 거 뭐지? 갑니다. 하! 오네가이 오네가이 구독이랑 좋아요. 닝겐다세. 디지몬 어드벤처가 리부트를 했잖아요. 그런데 문제는 이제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3화까지만 하고 아쉽게도 휴방에 들어갔죠. 뭐 그거는 그거고, 디지몬 어드벤처 리부트와 함께 디지몬 카드도 이번에 새로 이제 내게 되었는데, 그 디지몬 카드가 드디어 오늘 택배로 왔다는 거. 자, 먼저 메인으로 간판 오메가몬 그려져 있죠. 이제 한 통에 24팩 들어있습니다. 한 팩에 6장, 카드 종류는 총 115종 그렇게 돼 있습니다만, 이제 레어도를 보면 common 45종, uncommon 30종, rare 28종, super rare 10종, secret rare 2종 그렇게 있는데, 이 시크릿 레어가 진짜 중요해요. <laughs> 왜냐면 시크릿 레어에 먼저 한 장은 브이드라몬이에요. 디지몬 옛날에 브이테이머라고 그 코믹스 있잖아요. 거기에 주인공 디지몬이었던 브이드라몬이고, 나머지 한 장은 진짜 디지몬 초창기 때 간판이라고 할 수 있는 청 메탈그레이몬이 시크릿 레어로 나옵니다. 근데 더 중요한 건 패러렐 카드라고 있어요. 모든 카드는 아니고 몇몇 카드 중에 패러렐 카드라고 있는데, 성능 카드 효과는 똑같은데 일러스트가 다른 카드예요. 근데 청 메탈 그레이몬도 패러렐 카드가 있어요. 시크릿에 패러렐 카드가 있는 거지. 그거는 진짜 현재 그 카드에다가 옛날 디지몬 카드 디자인을 본따서 만든 뽕자라리아 반다이. 지금 일본 옥션에서 거래되는 가격이 한 장에 12만원에서 14만원 정도? 한 박스에 슈퍼 레어가 3장, 그리고 시크릿 또는 패러렐 카드가 1장. 그래서 난 진짜 그것까지도 바라진 않아. 그냥 시크릿 청 메탈 그레이몬 떴으면 좋겠어. 그것만 떠도 진짜 잘 뽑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솔직히 한 박스, 한 박스. 자, 아무튼 열어보도록 하죠. 오케이. 오, 이건 뭐냐? 팩 하나 더 뭐 들어있네? 프로모션 팩. 프로모션 팩이라고 해요. 예, 아마 tamer 카드 들어있는 것 같은데? 한 팩에 한 장 들어있다고 총 이렇게 5종류 중에 한 장이 뜬다고 하는데, 이거를 먼저 까봅시다. 뒤집어서 이렇게 깐 다음 디지몬 카드 게임. 자, 봅시다.
아, 리키네. 오, 야, 이거 좀 빛나는 그런 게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한데 아예 parallel인가 설마? 그리고 이번에 이걸 사면서 서비스 팩 하나가 왔더라고요. <laughs> 이 서비스 팩부터 까도록 할게요. 만약에 여기에서 뭐 슈퍼 레어나 그런 것 뜨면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개이득 아니냐? 렛파몬. 얘 스컬그레이몬 옵션 카드네요. 왕쿠가몬, 그리고 추카이몬, 코에몬, 레어 카드 시드몬이네요. <laughs> 레어 카드는 그냥 여기가 테두리랑 이렇게 레벨 부분이 금색으로 돼 있어. 이렇게 떴네요. 아쉽게도. 자, 먼저 첫 번째 팩. 옵션 카드 뭐라 써 있는 거지? 아, 뉴클리어 레이저. 이제 메탈 티라노몬이 그려져 있네요. 다크 티라노몬, 브이드라몬이 그려져 있는 옵션 카드. 아, 얘 읽는 거 귀찮다 이제. <laughs> 일본어 바로바로 읽히지 않아서 내가 어쩔 수 없어. 읽을 순 있는데 얘 시간이 좀 걸려서. 그리고 모노드라몬. 아, 코에몬 또 떴냐? <laughs> 자, 그리고 레어 카드. 이 친구 누구였지? 뭐 아무튼 옵션 카드네요. 자, 에렉몬, 샤벨레오몬이 그려진 옵션 카드, 돌핀몬, 퍼펜몬, 쿠가몬, 어니몬, 레어 카드. 아, 이거 아까 그 카드네. 캡테리몬. 얘 누구였더라? 뭐 아무튼 옵션 카드. 우가몬. <laughs> 얘는 아, 피터몬, 미스티몬. 레어 카드. 잠깐, 뭔가 빛나는 거 있어. <laughs> 자, 긴장 타요 여러분. 쿠다몬. 자, 아까 그 옵션 카드. 얘 뭐야, 레오루몬 옵션 카드. 이 다음 아니구나. 팔몬. 자, 이 다음이에요. 갑니다. 아, 메탈 가루몬. 오, 야, 씨, 엄청 빛나는데 이거? 야, 메탈 가루몬 좋네요. 일단은 요 메인으로 그려진 거 보니까 패러렐 카드는 아닌 것 같아. 다섯 번째. 자, 아르마몬. 슬래시 엔젤몬이 그려진 옵션 카드. 그리고 머슈몬, 왕쿠가몬, 로더 레오몬, 메탈 가루몬이 그려진 옵션 카드, 레어 카드. 그 브레이크 드라몬이 그려진 옵션 카드예요. 코쿠아몬, 고릴라몬 옵션 카드, 와냐몬, 테이머 카드, 레어. 매튜가 떴네요. 야마토. 이렇게 딱 둘이 놔두면, 오, 야, 둘이 같이 있으니까 괜찮은데 이거 느낌? 돌핀몬, 퍼펜몬, 옵션 카드, 브레이브 토네이도, 피콜몬, 야, 버드라몬, 브레이브 실드, 레어 카드네요.
우가몬, 러블리 어택 <laughs> 옵션 카드, 쉬라몬, 뭐였지? 시사몬 한국명 뭐였죠? 메탈 그레이몬, 레어 카드는 세라피몬 그려진 옵션 카드, 네일 크러셔, 레드 펭귄몬 옵션 카드, 그리고 메탈, 오, 야, 메탈 티라노몬 일러스트, 가루로몬, 가루로몬 뼈다귀 먹는데? 아, 테이머 카드. 네, 테일이 나왔네요. 타이치. 요로코롬, 요로코롬, 화염리자몬, 라이아몬, 라브라몬. 예, 러블리몬이었나? 한국명? 그리고, 아, 파피몬이다. 레어. 자, 요로코롬, 좀 중복인 게 이제 슬슬 많이 나오네요. 이거는 옵션 카드. 아, 피오몬이다. 그리고 릴리몬이네요. 레어 카드. 피콜몬, 디지타몬, 네일 크러셔, 캅테리몬, 치린몬, 아구몬. 레어 아구몬이네요. 레어 카드. 좀 전께 12번째고. 자, 꼬끼몬이네요. <laughs> 그리고 옵션 카드 아트라캅테리몬이 그려져 있어요. 콘버스터, 시라몬, 아르마몬, 텐타몬. 오, 야, 레어 카드 스컬 그레이몬. 오, 아, 얘 슬슬 뜰 때가 됐는데. 자, 옵션 카드 머슈몬, 고브리몬, 옵션 카드. 오! 야, 브레이크 드라몬. 야, 일러스트 봐. <laughs> 자, 그 다음, 아, 레어 카드 파닥몬, 레오르몬, 꼬끼몬, 옵션 카드 디지타몬, 얘 깬데 다르크몬. 오, 레어 카드 엔젤몬. 엔젤몬 떴네요. 야, 이 빛나는 거 있어. 엄청 빛나. <laughs> 진짜 지금 여러분들 이 영상에서 잘 안 보이는데 내 눈에 완전 진짜 막 홀롤롤롤. 옵션 카드 왕쿠가몬, 돌핀몬, 옵션 카드 레오몬. 자, 이 다음이야. 간다. 하! 아! 하! 아! 주드몬. 와, 진짜 얘 엄청 빛나. <laughs> 요 옆에다 두고 화염리자몬, 브레이브 토네이도, 메탈 티라노몬, 레드 펭귄몬, 후리몬, 그리고 레어 카드가 케르베로스몬이 그려진 옵션 카드. 자, 옵션 카드. 베지몬. <laughs> 야, 얘 뭔가 카드에서 냄새 나는 것 같은데? 시사몬, 옵션 카드, 우드몬, 레어 카드는, 아, 리키네, 타케루. 그렇다면 아까 거랑 비교를 하면 일러스트는 똑같은데 다르네요. 아, 그리고 뒤에 문장도 있네요. 자, 언제 나올 것이냐. 자, 아구몬 박사. <laughs> 옵션 카드, 고브리몬, 시사몬. 오, 야, 잠깐! 빛나는데? 방금? 이 뒤에 있어. 자, 일단 워가루몬 떴어요. 자, 이 뒤에 빛나는 거 뭐지? 갑니다. 하! 오!
메탈 가루몬 패러렐 카드. 자, 일러스트 다르죠, 확실히. 아, 나 근데 이러면, 하씨, 내 메탈 그레이몬. 야, 내 메탈 그레이몬은, 아, 근데 이거 좀 진짜 중복 아닌 중복인데. <laughs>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네요. 아직 슈레 하나 남았어. <laughs> 코쿠아몬, 쉬라몬, 옵션 카드, 아구몬 박사, 샤벨레오몬. 자, 그리고 레어 카드는, 아, 옵션 카드, 플라워 캐논. 자, 아, 슈퍼 레어. 야, 솔직히 이거 그래도 메인에 그려져 있는 오메가몬은 그래도 하나 떠줘야 되는 거 아니냐? 라이아몬, 예, 옵션 카드인데, 아, 로제몬 그려져 있네요. 자, 추카이몬, 옵션 카드, 베비도몬. 아, 레어 카드는 큐피몬. 현재 3팩 남았습니다. 3팩. 이 중에 슈레가 하나 있어. 레드 펭귄몬, 다크 티라노몬, 이거 아까 그 포비든 머시기. 자, 메탈 티라노몬. 얘가 뭐냐, 세이렌몬. 그 다음, 아, <laughs> 씨. 야. 자, 일단 마지막 슈레 그렌 쿠가몬 나왔습니다. 나머지 두 팩은 그냥 한 번에 까야지. 자, 한 번에 봅시다. 두 팩. 나머지 두 팩입니다. 프리지몬, 옵션 카드, 쿠다몬, 고릴라몬, 잠깐, 그라운드라몬, 그리고 레어 카드, 한소리, 코시로, 피콜몬, 그렌쿠, 아니 뭐야, 그렌, 아씨, 다 얘 때문이야. 그렌 쿠가몬밖에 생각이 안 나. 쿠가몬 계열 보면. 왕 쿠가몬, 옵션 카드, 그리고 렛파몬, 오, 타이타몬. 오, 야, 이거 일러스트 멋있다. 자, 그리고 마지막 레어 카드, 옵션 카드네요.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신 디지몬 카드 이렇게 카드깡 다 깠고, 자, 이번에 나온 슈레랑 패러렐 카드를 보면 주드몬, 그리고 그렌 쿠가몬, 메탈 가루몬, 그리고 패러렐 카드인 메탈 가루몬. <laughs> 아, 멋있긴 한데, 아무래도 메탈 그레이몬이 너무 탐나게 생겼다 보니까 이것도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은데 좀 그래. 좀 결국 나한테 남는 거는 가루몬 계열이야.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카드깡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디지몬 카드 어떨진 모르겠어. 이게 과연 잘 될지 아니면 얼마 못 갈지는 잘 모르겠지만 디지몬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오래 갔으면 좋겠고, 오늘의 영상은 마칩니다. 다들 구독, 좋아요, 댓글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마치도록 하죠. Adiós.